요엘서 1장은 어제 본 것처럼 유다 땅을 덮친 메뚜기 떼의 습격으로 인한 자연재해를 배경으로 하고 있죠. 메뚜기 재앙이 얼마나 심각했는가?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의 그루터기만 남고 껍질도 벗겨지고 줄기는 허옇게 마를 정도로 심각하고 치명적인 그러한 타격을 입혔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처럼 갑작스런 메뚜기 자연재해로 인해서 남유다 땅을 휩쓸게 하시고 또 그 결과로 인해서 남유다 전 국토가 황폐하게 되는 그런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한재가 겹침으로 말미암아서 이러한 사태는 훨씬 더 심각하게 되었던 것이죠. 그리고 이어진 오늘 본문 13절부터 20절에서는 이 메뚜기의 떼의 습격으로 인한 자연재해가 초래했던 그 고통보다 훨씬 더 심각한 심판이 있을 것이다. 그날이 바로 여호와의 날이라 부르며 말씀합니다. 15절이죠. 슬프다 그날이여, 주님께서 심판하실 날이 다가왔다. 전능하신 분께서 보내신 바로 그 파멸의 날이 다가왔다. 요엘 선지자는 이 메뚜기 자연재해가 단순히 천재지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내신 징계의 회초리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살 수 있는 길은 무엇인가? 13절, 14절에 이렇게 말하죠. 제사장들아, 굵은 베옷을 입고 슬피 울어라. 제단 앞에서 섬기는 자들아, 통곡하여라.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들아, 굵은 베옷을 입고 성전으로 가서 밤을 새워 통곡하여라. 너희가 날마다 아침 저녁으로 하나님의 성전에 바칠 곡식 제물과 부어드릴 제물이 떨어졌다. 거룩한 금식을 선포하고 성회를 열어라. 장로들과 유다 땅에 사는 모든 백성을 불러 주 너희 하나님의 성전에 모으고 주님께 부르짖어라. 제사장들을 향해서 하나님께 울며 부르짖으며 금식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은 하나님 앞에 모여서 슬피 울며 부르짖고 통곡하며 회개하는 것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장로들과 모든 백성을 불러서 하나님의 성전에 모으고 주님께 부르짖으라 촉구합니다. 지도자든 백성이든 구별할 것 없이, 노인이든 젊은이든 어린아이 할 것 없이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모두 전부 하나님의 성전에 모여서 부르짖으라 말씀합니다.
고난당할 때, 자연재해를 입을 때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마음이 무엇일까? 시편 51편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하나님께서는 상한 심령을 구하신다 말씀합니다. 이 상한 심령, 또 달리 말하면 이 회개라고 하는 말은 한자어로 보면은 회개라는 단어 자체가 잘못을 뉘우치고 고친다 그런 뜻이죠. 또 영어에서도 repent라고 하는데 그 repent라는 말 자체가 다시 생각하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회개란 다시 생각하는 거죠. 다시 생각해서 그 생각과 태도를 바꾸고 또 행동을 뉘우치고 행동을 바꾸는 것을 회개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신약 성경과 구약 성경은 일관되게 말씀합니다. 신약 성경 마태복음 21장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비유를 보면은 아버지가 두 아들에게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라고 하잖아요. 그때 둘째 아들은 싫다고 합니다. 그런데 잠시 뒤에 그 둘째 아들은 그것을 뉘우치고 포도원으로 가서 일을 하지 않습니까? 처음에는 그 아버지의 말씀에 퉁명스럽게 또 무례하게 싫다고 그렇게 거부했지만, 그래서 밖으로 뛰쳐나갔지만 둘째 아들은 분명 다시 생각해 보았을 것입니다. 하나님께 회개하며 부르짖을 때 첫 번째로 필요한 것이 바로 다시 생각하는 것입니다. 자신이 원래 있어야 할 위치가 어디였는가, 또 자신이 원래 가졌어야 할 모습이 어떤 것이었는가 다시 생각하는 것이죠. 거기서 얼마나 멀리 떠내려왔는지 다시 생각하는 것, 이렇게 다시 생각하는 것에서부터 변화가 시작되는 것이죠. 하지만 다시 생각하는 것에 머물러서는 진정한 회개라고 볼 수 없겠죠. 예수님의 비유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진정한 회개에는 반드시 행동의 변화가 뒤따르기 마련입니다. 둘째 아들이 그저 자신의 생각을 다시 되짚어보고 후회하는 것으로 그치지 않고 다시 돌아가서 포도원으로 가지요. 만일 이 아들이 그대로 생각만 하고 후회만 하고 그대로 남아서 자기가 원하는 대로 다른 일을 계속했다면 아마도 그것은 진정한 회개가 아니라 그저 후회로 그쳤을 겁니다. 하지만 둘째 아들은 다시 생각했고 또 후회하는 마음을 가졌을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는 행동까지도 바꾸어서 아버지의 말씀대로 포도원으로 갔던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구약 성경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난의 때 또 재난의 때 어떻게 회복의 길을 갈 수 있는가? 또 그 회복을 넘어서서 어떻게 부흥의 길로 나아갈 수 있는가? 역대하 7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죠. 들어라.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메뚜기를 시켜 땅을 황폐하게 하거나 나의 백성 가운데 전염병이 돌게 할 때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나의 백성이 스스로 겸손해져서 기도하며 나를 찾고 악한 길에서 떠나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 죄를 용서하여 주며 그 땅을 다시 번영시켜 주겠다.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내 백성이 스스로 겸손해져서 기도하며 나를 찾고 악한 길에서 떠나면 하나님께서는 죄를 용서해 주실 뿐만 아니라 그 땅을 다시 번영시켜 주시겠다 약속하셨죠. 회복과 부흥의 길, 이 역대하 7장 말씀에서도 첫 번째는 다시 생각하는 것입니다. 스스로 겸손해져서라는 표현이 그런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 각 사람이 자신의 생각이나 태도나 행위에 대해서 다시 생각하는 겁니다. 그리고 스스로 점검하는 것에서부터 회복과 부흥은 시작된다 말씀하는 것이죠. 두 번째는 기도하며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특히 신자가 이제 거룩한 성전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임재 처소로서 성전이라 부름받은 신자가 성전으로 있을 때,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심령으로 있을 때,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 있을 때, 또 하나님께서 그러할 때 그 신자의 부르짖음과 기도에 주목하시고 귀 기울여 주신다 약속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행동을 수정하고 행위를 바꾸는 것이겠죠. 참되고 거룩한 성전의식을 가진 신자가 자신의 삶에서 끊임없이 하나님의 통치로 복귀하겠다는 그러한 뜻을 품고 또 결단하고 그리고 자신의 행동을 수정하고 행위를 바꾸는 것, 그것이 세 번째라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심각한 어떤 재난 상황이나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오히려 그것을 통하여 회복과 부흥으로 가는 징검다리로 삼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또 우리가 하루 또 하루를 살아가면서 새벽을 깨울 때마다 또 하나님의 말씀을 읽거나 묵상하거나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해 주십시오. 먼저 우리 자신을 스스로 다시 생각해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가정에서나 또 일터에서 또 교회 생활에서 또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나 또 이 땅을 살아가는 삶의 모든 자리마다 내 삶을 정직하게 돌아보는 마음을 늘 갖고 또 막힌 담은 무엇이었는지, 내가 멀어진 것은 무엇인지, 다시 찾아야 될 것은 무엇인지 그것을 깨닫게 해 주십시오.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여, 내 삶에 막힌 담에 나의 심령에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옵소서. 억지로 쥐어짜내는 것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께서 이런 마음을 우리에게 주시기를 겸손히 또 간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무엇을 행해야 하는지 물어보십시다. 하나님이여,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하신 주님의 말씀대로 또 하나님이여 또 그 행위를 고쳐 옳게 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선히 행하실 것이다 라는 말씀처럼 성령 하나님 내게 결단하는 마음도 주시고 또 행할 수 있는 용기도 주시옵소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 자신의 삶에 어제와 다른 변화의 열매 한 가지를 맺어가며 하루 또 하루를 복된 삶의 여정으로 이루어가고 또 무엇보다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를 친히 그렇게 이끌어 주심을 믿고 신뢰하면서 하루를 살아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